네, 올 겨울을 사랑으로 물들일 진정한 로맨티스트 남우현 씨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남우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솔로 데뷔 칠 년 만에 첫 번째 정규 앨범이죠. 겨울 플레이리스트 탄생이라는 이번 앨범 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앨범 White Tree라는 정규 첫 솔로 앨범으로 돌아왔습니다. 타이틀곡 Baby Baby를 포함해서 총 열한 곡 아주 가득가득 담았습니다. 제가 작사 작곡한 곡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찾아서 꼭 들어주세요. 부탁드릴게요.
네.
제발요.
예. 그렇다면은 listener들에게 역대급 귀호강을 선사해줄 타이틀곡 제목부터 너무 설레는데요.
네. 네네.
Baby Baby는 어떤 곡인가요?
말 그대로입니다. 애기 애기.
와.
네, 아주 사랑스럽고 귀여운 네, 겨울 시즌 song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세요.
네.
오, 좋습니다. 특히 이번 타이틀곡은 단독으로 작사에 참여해 주셨잖아요.
네네.
포근한 겨울 감성이 가득 담겨 있던데 어디서 영감을 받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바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너, 혹은 소리를 지르고 있는
오!
너,
와, 저!
너!
<laughs> 그럼 몽글몽글한 겨울 감성을 포인트 안무와 함께 더욱 제대로 느껴볼까요?
예. 네네. 그럼 봐요. 보여드릴게요. 음악 주시죠.
눈이 내려와 와 와. You can call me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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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use I want you all night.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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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밤 흰 눈이 와. 내 손을 잡고 발을 맞춰 Don't let it go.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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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just can't get enough of you.
오!
와!
어, 역시 손가락 하트의 시초답게 지금 이곳이 사랑으로 가득한데요. 그런 의미에서 선배님 요즘 연구하신 새로운 하트가 있으실까요?
네네. 아, 요즘에 하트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뭐 K 하트부터 시작해서 뭐 볼 하트, 뭐 하트 날리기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제가 새로 개발했습니다.
오!
여러분들의 사랑을 귀로 좀 담아보려고 귀 하트 준비했습니다.
오!
와, 와우! 와!
와!
소리 질러!
예! 네.
아주 잘 들리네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그 어느 때보다 뜻깊은 연말을 보낼 예정이시잖아요.
네.
그 올 연말에 함께할 팬 여러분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전해주세요.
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겨울이라 매우 매우 춥습니다. 저의 Baby Baby를 들으시면서 저와 함께 따뜻한 연말 보내요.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 삼십일일 단독 콘서트가 있습니다.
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사랑합니다.
오!
예.
확실히 잘 들리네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무대를 만나러 가볼게요. 선배님 직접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겨울의 설레임과 포근함으로 가득한 저의 컴백 무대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그 전에
폭발적인 에너지로 대체 불가한 폼을 만들어낸 이분들의 무대부터 함께 확인해 볼게요.
에이티즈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